드림걸스는 마스터 분들로부터 몇 점의 점수를 받았을까요? 집계가 마감이 됐습니다. 1차 팀메들리전 복드림걸스의 마스터 총점을 공개해드리겠습니다. 마스터 점수는 어 1,221점입니다. 복미니 팀은 마스터들로부터 몇 점을 받게 될까요? 점수는 오 점수는 오 유진스의 마스터 총점을 공개합니다 유진스 팀에 몇 점의 점수를 주셨을까요 자, 13팀이 100점 만점으로 점수를 주셨습니다 1 2 5 5